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육 편으로 지난주에 약속드렸던 귀싸개를 제작 시험코자 하였으나 아, 구독자 여러분께서 관심이 저조하다고 판단이 되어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실패형 부엉이 귀경첩을 제작 시험코자 합니다.
어, 시간을 제가 단축하죠. 직접 그 자로 대고 어, 먹금선을 그어야 원칙인데 일단 본을 대고 그어서 제작하겠습니다. 자, 먹금선이 그어졌습니다. 널찍하게 일단 여유있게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좀 정밀하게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 커팅이 끝났습니다. 먹금선이 보이지 않도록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줄을 바꿔서 좀 부드러운 줄로.
돌려서 뒷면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요. 일 차 한쪽이 이제 외형 가공이 끝났습니다. 그거를 이제 왼쪽, 음, 오른쪽 세트로 해야 되니까 이제 한쪽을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정확하게 대칭을 이루기 위해서 한쪽은 나중에 가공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먹금선을 긋겠습니다. 자, 이 경첩의 폭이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만 정확하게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 똑같은 치수로 되었습니다. 음. 테이프로 일단 부착을 하겠습니다. 좌우. 핀 들어가는 부위 경첩에 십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일 티에 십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그 다음에 삼 등분을 하겠습니다. 삼 등분. 삼십 밀리미터니까 네, 어, 날개, 날개, 날개가 두 개 들어간 부위, 한 개 들어가는 부위로 나누겠습니다. 두 개 들어가는 부위는 한 팔 밀리미터 정도씩.
자, 요거 살리고, 요거 죽이고, 요거 죽이고, 요거 살리고, 살리고, 죽이고. 일단 날개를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를 롱 노즈로 계속 커팅을 됐습니다. 이거는 안쪽을 커팅해야 되겠죠? 안쪽 날개. 네, 깔끔하게 됐습니다. 부엉이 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장석 장착하는 못구멍입니다. 못구멍 자리.
자, 부엉이 눈인데 일단 작은 드릴로 일 차 홀을 뚫고 다시 외경 사이즈가 큰 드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석 핀을 고정할 수 있는 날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벤치로 자, 자, 이렇게 일 차 가공이 됐습니다. 이제 핀을, 핀을 박아서 외형을, 어, 동그랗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핀은 요 장석 폭보다 일 밀리미터 정도 크면 됩니다. 일 밀리미터. 자, 장석이 한쪽이, 한쪽이 완료됐습니다. 반대쪽을 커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링. 예, 커링 공정이라고 하죠. 어, 전문 용어로. 돌려주고요. 자, 핀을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핀 들어갔습니다. 외형을 아주 둥그렇게, 동그랗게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잡혔습니다. 자, 이제는 핀을 그 둥근 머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둥근 머리를 그대로 두고 핀이 이탈되지 않도록 이제는 좌우 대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접어서 이제 이쪽을 마주 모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금선을 이제 다시 긋습니다. 이쪽을. 자, 여러분도 집에서 누구나, 어, 따라 하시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석을 직접, 어, 본인이 제작한 가구에 만들어 붙이시면은 성취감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자, 좌우 균형이 맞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안 맞은 부위는 마지막으로 돌려서 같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일치하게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이제는 드릴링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 어, 대칭이 정확하게, 어, 되게 드릴링 작업이 일 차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부엉이, 부엉이 눈을 드릴링 하겠습니다. 좀 키워야 되겠죠?
아, 위험합니다.
자, 그 부엉이 눈이 두 개씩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묶어서.
자, 정확하게 좌우가 대칭이 됩니다. 이제 빼빠로, 어, 빼빠로 표면 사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표면을 경면 처리하겠습니다. 표면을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시연 제작하는 제품에 대해서 표면을 거론할 이유는 없습니다. 시간을 제가 단축하기 위해서 완벽하게 처리하지는 않습니다. 자, 자, 이제 그 실패형, 이렇게 실패, 옛날 그 어머니들이 사용하던 실패 모양이라고 해서 실패입니다. 그래서 실패형 부엉이 경첩, 네, 부엉이. 부엉이는 아, 부와, 아, 부귀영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표현하죠. 상징이죠. 부귀영화에.
부엉이 경첩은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장착을 하여 사용합니다. 예. 물론 뭐 가로도 쓸 수가 있긴 한데, 예, 세로로, 어, 사용하면 좋습니다. 보기도. 자, 오늘은 제육 편으로 실패형 부엉이 경첩을 제작 시연하여 보았습니다. 아, 다음 주에는 아, 제가 그 여름 하계 휴가 관계로 일 주 휴식을 취하고 아, 이 주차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